무슨 일이 있는데?
그러니까 이제 명품을 이제 리세한다고 하는데 선생님 명의가 돼 있어서 그쪽으로 돈을 보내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었더라고요.
그런 것도 전혀 몰라요, 제가. 제가 명품을 어떻게 알아요, 산에 있는 사람이.
근데 명의를 왜 다 스님으로 하셨는지가 좀 궁금해서요.
아니, 그 엄마가 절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은.
네네.
딸이 연고가 없어가지고 네. 사업자를 좀 내 앞으로 좀 하자 하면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주인들이 필요하다 하면은.
빌려줘요? 저한테도 빌려주세요, 그러면?
아니,
아니, 아무리 그래도 너무 쉽게 명의 빌려주는 거 아닌가요?
내가 돈 10원도 받아본 적이 없고요.
네.
단지 학원이 내 앞으로 돼 있다 보니까 학원이 운영이 되면은 이렇게 돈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면 할 수 있겠죠.
뭐죠, 이건?
열심히 하는 신도에게 선의로 명의를 내어줬을 뿐이라면서 자신이 대한불교 조계종 소속임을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.
나는 그런 걸 잘 모르고요. 스님이 제 사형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의
아.
사형. 네, 내 형님이고 스님이 저 의사 스님이고 그랬어요.
아.
하지만 확인 결과 스님은 대한불교 조계종 소속이 아니었습니다.
뭐예요? 아니에요, 또?
현재까지 피해를 호소하는 사람만 20여 명, 피해 금액은 무려 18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
아.
이 세 명 모두 범죄 혐의도 그들의 관계도 모든 것을 부인하고 있습니다.
이봐라. 예. 니 지금 가 여기 와서 내보고 뭐라 하는데 니 뭔 말을 그렇게 하노 내한테?
무슨 말을 해?
니 엠버리식이하고 내하고 스님하고 뜯어먹고 살고.
맞잖아요.
내가?
아닙니까 그러면?
네가
아닙니까? 아, 그러면 통장에서 그러면 안 빠져나갔어요? 지금 완전 구속되게 생겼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뭐 하시는 건데요 지금?
구속시켜! 구속시켜!
아이고.
니 알아서 해! 니 꼴린 대로 해!
아.
정말 이 모든 것이 사기라는 비극으로 끝나는 걸까요? 우리는 반드시 스즈키 씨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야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문자 드린 2,000원짜리 있으면 궁금하세요.
아니 근데 이거 아니 네, 만나기로 한 게
만나기로 한 것도 아닌데.
금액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좀 피해를 입었다고 하니까 좀 얘기 억울한 점도 있고 이러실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뭐
지금 돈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을까요? 왜 스님 명의로 되어 있는지도 궁금하고.
아니 그러니까 경찰 아니시잖아요.
경찰 아니잖아요. 경찰이에요?
아니 경찰 아니죠.
자기가 피해를
입었다고 얘기를 하시니까요.
근데 이걸 해서 뭐 죽이려는 게 뭐 재밌어요 이렇게 하면. 제 나름 준비하는 거서 그냥 기대하세요.
와, 재미라니요.
결국 경찰의 출동으로 상황은 종료됐습니다.
지난 7월 고소장을 접수한 경찰. 수사의 진행 상황은 어떨까요?
초동 수사, 증거 수집, 단계까지는 이제 거의 다 마무리돼 가고 이제 소환 조사 단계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.
네. 아, 네, 그렇죠.
현재는 일단은 에 대한 혐의점만 현재 보고 있고 조사가 이제 뭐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수사가 좀 진행 막바지 돼서는 이제 뭐 공범 여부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판단을 당연히 이거는 해야 되고 할 예정입니다.
음, 음, 음.